자, 저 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이야. 자, NP3에서 n이 문자고 p가 3이죠. D가 3이죠. 그 n개 중에서 3개를 선택해서 나열하는 경우의 수니까. 이해가 되나요? 자, n-1c2는 뭔가 n-1개가 있어. 그 중에서 두 개를 선택만 하는 거야. 그럼 처음에 선택할 때 경우의 수 몇 가지야? n-1, 그 다음에 선택하는 거 n-2 나누기 2 곱하기 1. 되는 거 n-3, n-4 줄어들어요. n-5, n-6 나누기 몇 팩? 언제 factorial로 쓰느냐? 7C4, 7CR 이런 거. 얘는 7 곱하기 6 해서 7-R-1 나누기 R 이렇게 하는 거 복잡하잖아. 그래 안 그래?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? 7 factorial 7-R factorial R factorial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지. 언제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겠어요? 10C R-2. 여기가 문자면 어쩔 수 없이 factorial로 나타낼 수밖에 없다고. 10팩 10 R 뭐 플러스 2니까 12 R 팩 R 2팩. 기호 자체가 어떻게 커지냐 줄어드냐 생각 없이만 가면 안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자, 넘어갈까? 됐어? 풀고 해?
네, 됐어요.
아니, 풀고 해, 풀고 해.